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점점 더 가을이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산을 찾은 이유는 바로 들국화를 찾기 위함입니다. 자, 들국화가 뭐죠, 여러분? 딱히 딱 하나의 이미지로 떠오르는 것이 있을까요? 바로 아마 꽃의 모양들일 거예요. 또는 색깔들일 수도 있고요. 자, 들국화 하면 이름 그대로 들에 나는 국화과 식물들을 부르는 통칭입니다. 꽃들의 모양이 다 거의 비슷하죠. 자, 들국화 종류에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취나물 종류가 있어요. 취나물 종류가 전부 다 국화과입니다. 그리고 종류가 수십 가지가 되죠. <laughs> 전부 다 국화예요. <laughs> 들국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쑥부쟁이 종류들도 전부 다 들국화입니다. 그리고 개미취나 벌개미취 이런 종류들, 그리고 이제 구절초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들국화에 들어갑니다. <laughs> 꽃의 크기가 전부 다 다르죠. 그리고 색깔들은 어때요? 색깔들은 흰색도 있고요. 그리고 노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진분홍도 있고, 보라도 있고, 진보라도 있고, 그리고 약간 푸른빛을 띠는 그런 국화들도 있고요. 붉은빛을 띠는 그런 종류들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모양과 색깔의 많은 종류들이 우리로부터 들국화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찾을 들국화 종류는 일단 지금 보시는 이런 쑥부쟁이 종류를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글쎄요, 몇 가지나 찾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은 <laughs> 하겠습니다. 자, 제게 가장 큰 힘을 주는 건 바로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청산별곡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자, 가장 먼저 찾은 들국화입니다. 자, 오늘은 쑥부쟁이 종류를 한번 찾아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게 바로 전형적인 쑥부쟁이의 꽃의 모습입니다. 들국화죠. 자, 전반적인 키는 요것도 이제 지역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요건 지금 한 7, 80cm 정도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큰, 한 1m 정도 되는 그런 종류들도 있죠. 자, 그리고 자, 잎을 한번 볼게요. 자, 잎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결각이 아주 깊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뾰족뾰족하게.
하지만 이제 처음에 봄에 올라오는 쑥부쟁이의 잎은 결각이 깊질 않습니다. 뿌리잎들은 한 요 정도, 톱니가 있는 듯 없는 듯 아주 부드러운 결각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점점 자라면서 결각이 이렇게 깊어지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꽃의 색깔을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노랗고요. 그리고 자, 꽃잎 색깔이 무슨 색으로 보이세요? 이 카메라 기술이 아무리 발달이 되더라도 이 고유의 색깔을 그대로 그대로 그 색감을 담아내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자, 지금 흰색으로 보이시지만 실제는 지금 연한 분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옆에 조금 더 진한 색깔이 있는데 개체 간에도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건 좀 분홍빛이 좀 살짝 감돌죠. 자, 그리고 꽃잎의 잎장수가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5개, 15개짜리도 있고요. 그리고 더 많은 것들도 있어요. 요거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6장이네요. 그리고 뭐 보통 한 열 한 두세 장부터 뭐 한 16, 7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꽃의 크기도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요거를 제가 자가 없기 때문에 요걸 제 손 마디로 한번 이렇게 제가 비교를 해 볼게요. 한 마디 반 정도, 한 마디 반 정도죠. 근데 또 요 옆에 있는 걸 보면 요건 좀 더 커요. 자, 요 개체는 한 두 마디, 예, 두 마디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개체마다 색깔과 크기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런 건 한 마디 정도, 요 작은 거는 한 마디 정도, 한 마디 반 정도. 예, 이렇게 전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쑥부쟁이 종류들은 또 아주 맛있는 우리가 나물로도 이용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심어 가꾸시면서 나물로도 드시고 또 예쁜 꽃으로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쑥부쟁이 보여드리면서 다음 쑥부쟁이를 찾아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굴까요? 자, 쑥부쟁이겠죠? <laughs> 쑥부쟁이인데, 자, 요건 꽃이 많이 달렸지만 꽃의 크기가 좀 작습니다. 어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게 바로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유학을 온 <laughs> 귀화한 미국 쑥부쟁이에요.
자, 여기 이제 특징은 이제 전부 다 꽃이 지고 이제 씨앗이 떨어지고 나면 그 이제 꽃 받침 있죠. 꽃 받침도 상당히 아주 하얗고 예뻐요. <laughs> 제가 늘 강조드리던 바로 그 쑥부쟁이가 바로 이 미국 쑥부쟁이에요. 자, 꽃의 색깔은 일단 꽃잎은 흰색입니다. 흰색이고요. 이렇게 가운데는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꽃의 크기는 어떨까요? 제가 아까 쑥부쟁이, 일반 쑥부쟁이를 보여드렸는데 보통 한 마디 반 이상 되는 그런 크기였죠. 이건 한 반마디 정도 되겠네요. 이것도 물론 개체마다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의 차이는 다소 있을 수 있겠죠. 우리 주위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미국 쑥부쟁이. 자, 이것도 나물로도 아주 좋죠. 쑥부쟁이 종류들은 특히나 이렇게 묵나물로 했을 때 상당히 맛이 좋고요. 그리고 붉게 올라오는 그 연한 순들은 살짝 데쳐서 이렇게 무침을 하셔도 아주 아주 맛이 좋죠. 너무너무 아름다운 들국화 중 하나인 미국 쑥부쟁이 소개해드리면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요것도 바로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 중에서도 특히 울릉도에서 많이 나는 바로 섬쑥부쟁이. 우리는 부지깽이 나물이라고 많이 부르고 있죠. 바로 섬쑥부쟁이의 꽃의 모습입니다. 이것도 들국화죠. 자, 이 섬쑥부쟁이 꽃의 특징은 아주 촘촘하게 아주 많이 달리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환경이 별로 좋지를 못한 거예요. 요거는 지금 키우고 있는 종인데, 제가 키웠던 것보다 이건 좀 꽃이 좀 많이 달리질 않았네요. 꽃이 아주 촘촘하게 많이 달리면서 여러 장이 커다란 꽃 하나로 보일 정도로 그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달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나비를 유인하기가 쉽겠죠. 자, 그리고 요 섬쑥부쟁이 같은 경우에는 요 잎의 모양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결각이 이렇게 불규칙하게 이런 형식으로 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까실쑥부쟁이랑 잎의 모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까실쑥부쟁이 같은 경우에는 잎 윗면을 이렇게 만졌을 때 서걱서걱한 가시 질감이 느껴지지만 이 섬쑥부쟁이는 그게 없어요. 이제 단지 이 끝에, 이 결각의 끝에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만져보시면 좀 약간 뾰족뾰족해서 가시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우들은 있지만 잎 윗면을 이렇게 긁어봤을 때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게 바로 섬쑥부쟁이죠. 그리고 이 섬쑥부쟁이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아마 가장 많이 쓰이는 아마 취 종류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시장에 나가 보시면, 특히 농수산물 시장에 나가 보시면 제주취 또는 쫑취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섬쑥부쟁이나 부지깽이로 부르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나무를 구입을 하실 때는 반드시 제주취나 쫑취로 얘기를 하셔야만 농수산물 시장에서 대화가 되고 거래가 됩니다. 이 정명을 좀 써 주셔야 되는데 판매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질 않으세요. 여기 이제 울릉도에 나는 그런 종이지만 지금은 전국에서 재배가 되고 있고, 특히나 제주 지방에서 많이 여기 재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주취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심어봤는데 와, 씨들이 떨어지면 아주 어마어마하게 아주 빼곡하게 발아가 돼서 올라오는 아주 장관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한겨울에도 잎이 파랗게 그대로 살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주 이른 봄부터 이렇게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바로 이 섬 쑥부쟁이가 되겠습니다. 이게 꽃이 이게 상당히 예쁜데, 예쁘고 많이 피는데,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자, 꽃의 크기는 어떨까요? 꽃의 크기는 반마디도 채 안 돼요. 한 3분의 1마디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재배를 하다 보면 그 환경에 이렇게 적응하면서 이런 꽃의 이런 이제 모양이나 형태들이 약간씩 좀 달라지는 게 아닐까라는 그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섬 쑥부쟁이. 이런 것들도 그 종묘상에 말씀하시면 이 씨를 많이 팔거든요. 키워보시면 화초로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연중 뜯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농산물 시장에서 1년 내내 유통이 됩니다. 봄부터 겨울까지도 계속 재배를 통해서 나물이 나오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꼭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아주 연한 것들은 겉절이해서 드셔도 너무너무 맛이 좋아요. 자, 섬 쑥부쟁이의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자, 쑥부쟁이를 하나 더 찾았습니다. 지금 한참을 <laughs> 시간을 들인 끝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 요건 뭘까요? 자, 요것도 쑥부쟁이겠죠? <laughs> 자, 요거는 제가 아까 섬 쑥부쟁이를 보여드리면서 까실 쑥부쟁이와 잎의 형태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바로 까실 쑥부쟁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결각이 불규칙하게 이렇게 나 있는 모습이 섬쑥부쟁이와 많이 닮았지만 맨 끝에 이제 가시가 형성되어 있는 섬쑥부쟁이와는 조금 좀 다르죠. 약간 그 톱니가 좀 톱니가 더 둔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것은 자, 위에서 잎장 위에서 아래로 손을 대보면 까실까실해요. 소리가 들리시죠? 이렇게 까실까실한 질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까실쑥부쟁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거예요. 자, 꽃의 모양은 다 같고요. 그리고 꽃의 크기는 이것도 아까 섬쑥부쟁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한 3분의 1마디 정도 됐었죠. 그리고 섬쑥부쟁이는 상당히 이제 여러 개들이 이 꽃이 한 개처럼 보이는 큰 꽃 하나로 보일 정도로 아주 이렇게 같이 밀집해서 자라는 그 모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그런 형태가 살짝 있지만 그렇게 아주 빼곡하게 붙어서 나는 그런 종류는 아니네요. 자, 오늘 들국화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자, 요 까실쑥부쟁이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이것도 이제 초봄에 이제 전부 다 여러 해살이들이죠, 쑥부쟁이들은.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보면 싹대가 여러 개들이 같이 올라와요. 자, 이것도 보시면 지금 싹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일곱 개가 이렇게 발생을 해서 전부 다 꽃을 피우는데 성공을 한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철이 되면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이제 함께 공부도 하시고 또 우리가 자연에서 이렇게 정보들도 얻고 나물도 얻고 또 화초도 얻는 걸 이제 대신해서 우리가 자연에 다시 베풀어 줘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씨앗들을 원하시는 것들은 씨앗들을 이렇게 좀 채취를 하시는데, 반드시 이 자연 발화율이 생각보다 낮기 때문에 취한 거 이상으로 우리가 밑에 많이 좀 뿌려줘야 돼요. 근처에 얘가 자생하는 쪽에 그런 씨앗들이 있게 되면 약간 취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자연에 돌려주는, 살짝만 이렇게 이제 낙엽이나 흙으로 살짝만 덮어주면 발화율이 몇 배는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씨앗을 이렇게 보관하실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이소에 가시면 1,000원짜리 그 지퍼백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가 한 5cm, 5cm에서 한 7cm 정도 가로 세로 그 정도 되는, 그런 것들 한 100장이 넘을 겁니다. 그게 1,000원인데 그거를 준비를 하시고 견출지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견출지를 한 장씩 다 붙이세요. 그 지퍼백에. 그리고 이제 그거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제 한 가지씩 이렇게 채취하시고 그게 이름표에 유성펜으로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내가 기대했던 식물이 자랄 환경인데 그것이 없다 그러면 그쪽에 뿌려주시고, 또는 이제 이렇게 원하는 식물을 찾았을 경우에 그 주위에 이렇게 흙으로 살짝 덮어주시고 일부는 이제 씨앗을 취해 오시는 그런 형식으로 우리는 자연과 서로 공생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찾고자 하는 네 가지는 전부 다 찾았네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쑥부쟁이 네 종류 들국화들 보여드리는 시간 짧게나마 가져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또 다음 편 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